공연도 함께 해주시고 박수도 쳐주시고 오늘의 주인공이 여러분이란 사실 잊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세팅이 되면 저에게 사인을 한번 주시면 바로 이어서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팀은요, 유니온 오케스트라가 기다리고 있고요. 팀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2012년 3월에 창단된 클래식 공연 단체로 고양시에 연고를 두고 있고요. 활발한 음악 공연을 하고 있으며 고양 국제 꽃박람회 개막 연주에도 참여한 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화음악회, 호수 예술축제, 찾아가는 음악회 등 많은 참여를 하고 있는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오늘 김웅일 지휘자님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뜻깊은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준비가 되는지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휘자님 준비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무대를 유니온 오케스트라 팀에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